리샤코 하나도 안 나오지 않았나? 얘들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나 참.
速やかに終わらせます。
戦闘終了。や、
よし、もう。
베리이지로 빠른 노가다를 하고 있어요.
おっと、宝箱だ。
速やかに終わらせます。
체인.
望むところだ。
私の番ね。
에헤이. 으흠.
やったー、これで先に進めるね。
음. 어, 나왔다. 우후, 다 나왔네. 맥번? 맥번 솔플이야? 좀 귀찮겠네.
速攻で行こう。危険度や、
よし、もう。
그러면 다 챙겼는데 올라갈까? 이거 맵만 다 뒤지고 갈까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トラップエリアだ。一気に行くぜ。かかってこい。
危険度低下。や、
よし、
아, 어차피 님들 안 볼 때 또 저 혼자 다 해야 되는 노가다라서. 아, 숙제 좀 미리 할게. 방송에서 좀 할게.
障壁が消えたみたいです。
아, 이제 천백십 회 삼백구십 번 남았다.
降りかかる火の粉は払うまで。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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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섞여 나온다. 다크레키엠
アークス駆動。
엑스그동.
俺の番だな。
私の番だね。ミッションスタート。
음,
覚悟。
대충 에스클
任せてちょうだい。戦闘終了。
발랄라 시보랩.
やったね。
よし、もう。
아니 왜 가차만 나와. 아이씨. 아이 나 순서를 바꿔야 되나? 아, 근데 알리사도 없는데 지금. 얘 거도 지금 부족한데요. 조각 하나 더 나와야 되잖아. 음,
うん、ゲットよ。
순서를 바꿔봐.
ほう、宝箱か。
지금 다 조각이 필요한 애들밖에 없어요.
速やかに終わら。
危険度低下。
やれやれだね。
음,
よし。
레벨업. 발할라 끼고 있는 애 바꿔야 되지? 음, 보탄을 전혀 안 키우긴 했네. 이거 쓸 데가 있나? 크리 수치가 좀 너무 낮아서 좀 거시기하네. 음, 얄다바오트. 아, 돌았지? 올라갑시다. 음, 근데 최신부야? 나왔네요. 음? 모임. 여기 뭔가 분위기가 다르네? 플레로마? 부금도 느낌이 쎄하네. 그런 것 같군. 다 올 수 있어? 내 멋대로, 우리 멋대로. 그래. 최종 결전에 임하자. 음, 마지막이구나. 할 일을 다 끝내야지, 그 전에. 음, 남은 조각 어떡하냐?
ゲームのかけらが利用可能。
푸른 풀떼기.
아, 알피 보고.
レリ ーズポイントの照合を開始。
두 시간 야근의 추억이 스쳐간다.
解放ランクトリプル S 上限値に到達。
토리뿌르 S. 뭐지 이건?
最高ランクの得点を授与。
최고급 갑옷인데 카게바루가 더 좋은데? <laughs> 회피가 남는 애 줘야겠네. 웬만하면 안 남지만 하는. 음, 뭐 어차피 죽창대전이라 이거. 아, 방어는 의미가 없어. 너 한 방 나 한 방.
来訪者にネルギーを充填。交渉プログラムを起動。
악세 만들고. 아, 그 그룹 미션도 다 안 깨긴 했는데 깨야 되나? 좀 많아. 아, 약세 되게 불편하네. 제로의 오브. 에피소드 지금 안 봤어요. 음, 아, 얘는 조각 한 개도 안 나왔고 불편하네. 그룹 미션이 에 이것도 뭐 빨리 해? <laughs> 나름 그 음성 더빙이 돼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긴 한데. 음...
交渉プログラムを起動。
아, 피랑 리샤 무기 사줄까? 음, 광이 남아 돈다 그냥. 넘쳐난다. 용길 황금. 빈 간다바 업그레주마. 음, 뭐 그런 미션에서 무기 파밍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 <laughs> 웬만한 애들은 다 맞춰가지고. 다음은 시련을 빨리 처리해버릴까요?
試練の扉を起動。
아, 또 레벨 딸리네 이건. 음, 맥번 혼자서. 자, 올리비에, 알핀, 마키아스 레벨업 해야 되고. 또 나의 물약을 처먹는구나. 알핀.
やりました。
음, 올리비에.
<laughs> いい感じだ。
음, 됐어. 자, 레벨 낮추고 세이브하고 알아서 그거 대충 하고 와. 나 세팅 안 해준다.
試練の扉を起動。
베비진데 못 깨겠어. 알아서 하겠지. 난다요! <laughs> 난다요 그래. 네가 왜 여기서 나와?
なかなか骨が折れそうだ。
버틸 수 있나? 아픈데? 큰일 났는데?
僕の番だね。
피통이 육십구만인데? 이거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 <laughs>
ケア。
行きます。
세팅이 전혀 안 되어 있는데? 음...
皆さん、どうか頑張ってください。
任せてくれ。
음... 포르투나. 왜? 아, 아파. 뭐야?
あ
상태 이상도 걸어.
あ、アークス駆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돌겠네 정말.
少し本気を出させてもらうよ。ああ、我が元に集え、大いなる七陽の力。解き放て、アカシックスター。楽しんでくれたかな。
아, 그만해.
任せてくれ。
<laughs> 아이, 나 정말 피곤하게 하네 사람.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패도로 끼고 왔어야 되나?
僕の番だな。
음,
私の番ですわ。
음, 음, 버틸 수 있으려나?
目標の情報を分。
어, 지원 걸렸네?
行きます。
음,
はあ。
어,
すまない。 <laughs> ありがとう。僕の番だね。
엿.
僕の番だな。アークス駆動。
はい。アークス駆動。
すまない。助かる。ありがとう。ああ。
아하. 세리크리드르 쉘.
セイクリッドシェル。
僕の番だね。アークス駆動。
어디 갔어?
せい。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저 밴시도 있냐? 환장하겠네. 시공으로 떠나버렸어.
任せてくれ。
히피가 다 따라가잖아. 환장하겠네.
ありがとう。
어, 메비우스 끼고 있었나? 좋아, 좋아.
僕の番だね。アークス駆動。
아, 풀리나?
任せてくれ。
땡겨.
私の番ですわ。
아하, 어떻게 했지? Very easy인데 설마 죽겠어? 어, 회피. 약해, 역시. Very easy야 이거.
今日僕の番だね。
私の番ですわ。
삼, 사, 오. <laughs> 한번 춤 한번 추고.
万物の根源たる七曜を司るエイドスよ。その妙なる輝きをもって大いなる加護を与えたまえ。セイクリッドサークル。
そこまでだ。強制観察を開始する。
안 보여.
おいちょ。これでとどめだ。ジャスティス・バレット。問題ない。先に進もう。
아, very easy 주제에 귀찮게 하는구만.
레퀴엠 샷 투, 어, 프린세스 엘 투, 버스 드라이브 쓰리. 가속은 뭐 강화가 돼봤자 의미가 없는데. 네, 이피만 좀 더 채워주네요. 오, 씨피 회복량이 는 것 같아. 음, 아, 요건 되게 쓸만하긴 해요. 음, 좋아. 괜찮아. 이거는 의미가 없고, 음. 킹가 트리오를 강화해서 <laughs> 여기다 씨피 수급을 달아줘야지.
試練の扉を起動。
다음에 이거는 음, 일단 패도는 껴줄까? 또 귀찮아질 것 같은데? 뭐 네 명이서 에스클 다 날리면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요. 음, 패도. 음, 에헤이, 에헤이. 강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뭐 낄 수가 없네. 음, 대충 가 그냥.
挑戦可能な試練を提示。
진행은 뭐 딱히 한 건 없고 최신부에 도착은 했어요. 어, 오야지. <laughs> 카카. 노. 캥.
あや。
야, 이 베리지 아니야? 왜 백오십삼만이나 돼? <laughs> 피통 왜 커?
さあ、盛り上げていこうぜ。私の番、勝機を逃すな。行くぞ。
行きます。氷の進化お見せします。
음, 음, 나만 자보프 없어. <laughs> 자보프 없진이야. 음,
やあ。
어.
回復します。
ありがとう。
おうよ。
아, 오야지.
決まれ。
불바미리언.
俺の番かよ。さて、お遊びはこれまで。そんじゃあばよ。任せたまえ。
어, 튼튼해. 오야지. 음흠.
これが誠の内なし者の剣。行くぞ。仕上げておこう。降り注げ、ボルボガングレイン。
브레이크.
私の番ですね。
음흠.
目標を制圧します。ミラーデバイスセットオン。オーバルレーザー照射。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どうか安らかに。
음흠. 너도 한번 써.
母ちゃん、分身チェンジ。トー
토스.
ス。やーテラブレ
냥냥할 것 같다. 귀신부. 저기 오야지 너무 많이 채우신 거 아니에요? 쫄리는데? 안 되겠어. 화이트 데코레이션!
ーくよー、ホワイトデコレーション。はーい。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아.
それ崩したよ。
隙あり。
어. 양양 심황제. <laughs> 양양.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아! 오더 깨버리네. <laughs> 아, 아, 내 화이트 데코레이션. 죽질 않았다. 야, 오더까지 깨버리면, 야, 그럼 이 파티는 저거 막을 방법이 없는데? <laughs> 완전 방어로는 막히나 모르겠네? 음.
響かせよう。ダークレクイエム。
다크레키엠. 올캔슬은 아닌가?
面白い。アークス駆動。
こんなところで。はあ。
はっ。
<laughs>
感謝しよう。
ありがとう。
어. 오야지! 그만해!
私の番だな。
제로더. 화이트 데코레이션!
ホワイトデコレーション。
私の番だな。
음. 오.
断ち切る。
아, 꼴랑 이거밖에 안 차?
僕の番だね。
<laughs> 더럽게 안 차네.
母ちゃん、お願い。いっけ
いいぜ。
브레이크는 나겠군. 음, 가차를 돌려보자.
さらよった。
짠. 에이.
いいカードだ。
아이고, 의미 없다.
私の番ですね。
음,
正気モータルミラージュ。
어서오세요.
いいぜ。
호이.
センス。遅い。私の番だな。
음. 평타?
見切った。
평타에 칠만이나 뜨지? 궁리를 끼고 있나? 아,
私の番ですね。
아, 비비지마, 아빠. <laughs> 아이씨.
やっ。
ー。僕の番だね。
음.
母ちゃん、お願い。
아, 멀어.
盛り上げていこうぜ。
쓸데없이 또 장기전 냈네. <laughs> 대리이신데도. 아, 네.
任せたまえ。
아, 아빠 좀 가지가지 하네, 정말. <laughs> 워리어 게인 없는데. 음, 크버.
チャージするぜ。感謝し。
해제.
任せたまえ。
아, 또 뭐대, 아.
私の番だな。
아빠 너무 피곤하구만.
果たせ、クリミナルレイド。私の番だな。勝機を逃すな。行くぞ。
私の番ですね。
음, 음,
そこ。
탕.
俺の番かよ。
하나. 할 게 없어요.
私の番だな。一旦下がるぞ。
뭐요?
受け取りたまえ。
세팅 다 하면은 깨기 하겠지만은 <laughs> 언제 그 세팅하고 앉아있습니까? 에!
回復します。
왜, 왜 죽어?
ざまあねえな。
行きます。
석화 올렸네? 아, 좀 귀찮다. 세팅해야 돼? 하, 씨. 빨리 깨야 되는데.
ありがとう。
行くとしよう。
돌겠네, 진짜.
アンガドさん。
僕の番だね。
음, 제람을 써야 되나? 좀 쓰죠, 뭐. 어차피 살 수 있는데.
任せたまえ。
任せたまえ。
조각으로 되게 싸게 파니까 이딴 전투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行くとしよう。行くとしよう。
음, 버프는 있어야 되는데.
勝負。
음,
アークス駆動。ええ。氷。
いいぜ。
음, 음, 음,
目標を制圧します。
おうよ。
어여.
さあ、盛り上げていこうぜ。
私の番だな。
음, 음, 월드강 레인.
誠をし。
俺の番かよ。
막타는
おうよ。
기분이가 좋은 렉터.
さて、お遊びはこれまで。そんじゃあ、あばよ。
아, 이거 사네? 그러면 쫄쫄이.
目標を制圧します。ミラージュ。